넘어가려면 지도 전환인가? 온 김에 딜리버드 파우치도 들리고 가야지. 실크스카프 개세긴 할 텐데 솔직히 광각 렌즈가 맞고요. 시작한지 뭐 한 2시간 정도 만에 첫 번째 체육관. 진짜 올리블 본또 만든 공을 둘려서, 아 이거 오랜만이다 이거. 오케이 도전. 슛! 꺼리! 오 나오하다. 오오오. 아니 스타팅이 여기 나와버리네 그냥. 하나 둘 셋. 나이스! 나오활 잡았다. 아 근데 얘는 키울만 한 게 숨투 변환자지라 만약에 이거 개조 버전이라서 나중에 특성 패치 이런 거 팔아버리면 얘는 사실 타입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가자! 단풍 비퀸! 잠깐만, 렙 몇임? 프레시를 발사하고 있다. 레벨 22? 와, 처음에 DLC 하고 오는 게 맞는 듯. 딱 지금 오는 게 맞네. 바람 일으키기. 오케이 버텨주고 그다음에 잡아주고. 나이스 컷. 피콘이 좀 애매해. 애 둘 낳고 싶어 꺼낼래. 멀티 어택에 근데 못 잡을걸요? 더블 어택에? 못 잡을걸. 예? 에코보이 쓰는 게 맞았네요. 아 그래도 이겨보자. 레벨 1만 올렸으면 진화했을 텐데. 아이고! 아 이거 안 죽을 것 같네. 달려있듯 꺼내겠습니다. 예, 좀 힘내시고. 벌레 먹기? 어? 어떻게 알았지? 싸발? 환삼이면 죽겠지? 아! 넌 나가라 그냥. 따고 나가면 될 듯. 왜냐면 어차피 파빌리지만 레벨업 하면 됨 그냥. 반감 열매. 자 그다음에 엑스레그. 와 잠깐만 그냥 싸워야겠다. 와 빡센 엑스레그. 테라스탈 테라볼틱을 가겠다. 가자! 상처가 없이 깨고 싶단 말이지. 덤벼들기. 공개 떨어졌다. 그래도 한 방 뜰 듯. 써야지. 4배면 2배 2배잖아. 자 다음 깜지곰. 벌레 테라 하려고. 한 방에 안 죽고 땅구르기 이런 거 쓰면 좀 골치 아프긴 하거든요. 여기서 교체 한번 할게요. 깜지곰 마지막 포켓몬. 오, 부금은 참 잘 만들었어. 나에게. 자몽 열매야? 무화 열매. 깜지곰 베어가르기. 잘 가라. 컷. 나이스. 체육관 배지를 줄게. 배지를 한 개 가지고 있으면 레벨 25까지 포켓몬 잡기 쉬워지고 너의 말도 잘 들을 거야. 둘 다 진화하겠다. 오잉? 자 과연 애 둘 낳고 싶어. 둘 나왔습니다. 99% 확률이고요. 다음 가능의 모습이 슛! 가능은 나로테로 진화했습니다. 다시 한번 가볼까? 예. 아직도 검은 색깔이네 근데. 이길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싸워볼래? 이제? 나 첫 번째 관장 깨고 왔다고? 덤벼봐. 매니아 의지. 켄타로스 머드나기. 진짜 진지하게 할만할 수도. 입날가르기. 싸운다. 날개치기. 박치기. 풀죽지 마셈. 날개치기. 좋아요. 와 이번에 좀 세지? 아 분내 경결. 아 잠깐만. 얘가 급소 평소엔 못 맞추다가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야?
가능이 나가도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가능은 나가볼까? 아, 진 것 같은데 일단 이러면 한 마리 또 죽거든요 무조건. 제발. 아, 제발 일단 잡아라. 일단 잡으면 혹시 몰라. 더블 어택 10호 3회. 오, 빠르다. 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큰일났네. 근데 2대1인가 이러면? 2대1이면 혹시 모른다. 오, 잠깐, 혹시 모른다. 혹시 모른다. 혹시 몰라. 혹시 몰라. 그냥 노멀 테라를 분내 합리야 써버리자. 그냥 분내 합리 쓰는 게 맞아. 그냥 바크아웃 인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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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분내 합리. 아, 나이스. 좋아요. 이제 더블 어택 치면 돼. 그 다음에 바크아웃. 보여줘! 이겼나? 미친, 이겼다. 성장했구나 얘들아. 랄토스 진화도 할 수 있어? 오잉! 달려있듯 모습이 야오 킬리아로 진화했습니다. 휴, 이거 한 번 한 번에 재밌네. 아, 이번에 이길 수 있을라나? 아, 선출 잘못됐다 이거. 아, 임나가리기. 아, 모르겠다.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임나가리기. 열매 회복. 아, 이게 그 억가가 좀 있네. 세 마리지. 근데 이길만해. 바카웃. 나이스. 이러면 괜찮아. 자, 에어 슬래시 진짜 풀만 안 죽으면 된다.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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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이 제발. 풀만 안 죽으면 돼. 30%. 나이스. 미친 컷. 내 70%가 30%보다 확률 높아. 그래서 진 거야 너는. 과미르 불태우기 한 배. 오케이, 죽죠. 실업본 맞지 않았다. 예? 불태우기. 마지막은 1벨타르가 나가서 한 대 톡 치면 됩니다. 나이스. 졌네. 다 내가 약해서야. 간판 과제를 마저 끝내자. 당신은 다들 가면을 가지고 다녔는데 그걸 처음 만든 사람이 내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얘네 가문? 그럼 말 안 한 이유가 있었네. 마을 사람들이 뭐라 해서가 아니라 그냥 가면 팔려고 그랬던 거 아닐까. <laughs> 그렇게 굉장하다. 사업순환이 있으셨네. 시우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오라고 전해달라더라. 오고프님의 가면을 고쳐보려 했다만 완벽하게 고치려면 재료가 하나 필요해? 테라스호에 가라앉아있는 결정 조각이 필요해? 얘가 테라스호야. 이유는 모르겠지만 주변의 바위는 신기하게도 반짝거려. 라이드 포켓몬. 오오오. 헐, 레벨 30이네? 괜히 교체했다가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찌르버기 쓰고 죽을게요 그냥. 미친 비바라기. 그냥 찌르버기 쓰셈. 철벽? 예? 아니 차데스님 너가 때려줘야지. 나 죽어. 에? 이걸 왜 차데스를 때림? 때려! 기가드레인이구나. 이제 날 때리지 않을까?
예? 3짜리 오히려 좋아요. 근데 오히려 좀 이러면 날 안 때리니까 교체하자. 아니면 카포 깨끼. 와, 걔 레전드 상황 발생. 급수에 맞. 와, 잠깐만. 급수에 맞고 혼란 걸렸다고? 말이 안 되네 확률이. 1.2%인데. 제발 3분의 1 제발. 지금 방어 3랭크 감소야. 하나만 때려줘. 나이스. 와우! 비약을 쳤다. 드루큰? 얘도 풀타임만 키우는 느낌이네. 나이스. 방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와, 견뎠다. 또 혼란? 뭐야? 뭐 하늘의 은총인가? 시기간총? 나이스. 여기는 가끔씩 저런 포켓몬 나타날 때가 있어. 이거 조각이다. 결정 조각을 얻었다. 둘은 알고 있었던 거지? 도깨비는 사실 나쁘지 않다는 거 말이야. 나쁜 건 세벗들인데 다들 도깨비만 따돌리고 내가 도깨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면서. 나랑 승부하자. 이기면 가면 돌려줄게. 아직 덜 맞았나 보네. 근데 첫 번째 가디였나? 아, 싸발. 첫 번째 메가. 아, 근데 비 내리고 메가자리 좀 개 에바긴 하다 근데. 그래도 일단 테라 해보고요. 소랑 오케이. 오케이. 한 대를 때릴 수 있잖아. 졌다. 포켓몬 센터 가야겠다. 초롱순 잡는 거 어떤가요? 아, 여기구나. 어? 됐다. 미친. 오케이. Good! 가능 버리겠습니다. 아, 근데 레벨 30 4마리? 나는 아까 화난 다음에 비 내리길래 비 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스테실론 마렵네. 근데 원심 칠게요. 오케이, 할만해. 진짜 할만함. 얍! 반감 열매? 아, 버티겠지? 오케이, 일단 한 마리 컷. 오, 좋은데? 고스트를 꺼내려고 했다. 1벨 타르기. 자, 상성상 유리긴 하거든. 테라를 근데 하기는 좀 부담스럽고 그냥 때릴게요. 원한 모임 바보임? 아니 나이트 헤드라도 쳐야 되는데 이걸. 하하하하하하하하. 급소 굳히기 퍼푼이라 이번엔 비도 안 내려 심지어. 진짜 할만함. 테라 풀태우기. 아, 미친. 내 자몽 열매 없앴고. 미친. 급소 굳히기. 자, 마무리 컷. 이제 한 마리 남았는데요. 풀스윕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마리한테 과미를 꺼내라고 했다. 한 대 때리고 죽으면 베스트긴 한데. 오, 급소! 이겼다? 좋아. 와, 초롱수를 한 마리 잡자마자 이겨버림. 타입도 나쁘지 않고 전에도 키우다가 교체 한 번 한 적 있었던 건 다른 버전 할 때. 약속했으니까. 아싸. 미안, 평소에는 안 저러는데 그냥 너가 말 안 했잖아. 그냥 덜컹덜컹. 뭐야? 헐. 엥? 에? 이게 뭐야? 야, 호기히. 헐. 마을 쪽이다. 아저씨들 여기 세 번째 안 왔어요? 빛나는 가면을 가져가시려고 하길래 기쁜 마음으로 돌려드렸습니다. 도깨비 산으로 갔다고? 어? 여기 있다.
이쁘다 오거폰. 이야쿠. 그래도 매너 있네. 한 명씩 덤비네. 레벨 30이요? 분노의 앞니 통하나 이것도? 야, 궁금하다. 통하면 레전드인데. 분노의 앞니. 아, 저렇게 하네. 더블 어택. 혼란. 제발 제발 때리고 죽어도 제발 제발 부탁이야 제발. 와, 3분의 1 진짜 개바다 진짜. 얘네 셋을 어떻게 이기지? 독지르기 미친. 데미지 얼마 달라나? 졌는데 두 번째 관장 밀고 와야겠다. 레벨이 너무 높아서 진행이 안 되니까 그냥 전 8대지목으로 넘어가서 바위 레전드 루트 남부 에리어 3 암벽의 주인 여기랑 풀 관장까지 깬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DLC를 깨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포켓몬 기술 배울 수 있는 거 한번 뭐 있는지 한번 떠올리기. 오, 정리정돈? 자신의 공격과 스피드를 올린다. 그래, 이제 분노의 앞니 버리자. 그 다음에 따거가 이제 하품도 째려보기 버리고요. 배우고요. 오, 도망간다. 오, 징그러. 와, 오, 힘없어. 아니, 이건 너무 쉬운데 이러면? 라이벌이 다 해주네. 아니, 심지어 반감 열매 리치 열매야. 벌레 반감 열매. 뭐냐? 그냥 라이벌 버스 타고 이겼네. 관장이나 깨겠습니다. 이번에 콜사이 테스트를 합격. 꽤 빨리 모았노? 나 치고는. 잘 왔다. 아, 소음성코? 오, 레벨 29 미친. 거기다가 순풍 깔아버리네 심지어. 자, 괜찮아요. 자, 초반에 몸조리 먹고 망당했으니까 이번에 몸 안 저리면 됨. 그래, 한 세 번은 안 저리고 한 번 저리고 원래 그게 정상이긴 해. 스커빌런? F킬라 그냥 초반에 꺼리는 게 낫겠다. 그 다음에 베놈 쇼크. 괜찮아, 특수형이야. 나이스. 안돼! 뭔 기가드레인 데미지가 말이 안되네. 이러면 죽고요. 애 둘 낳고 싶어 나갑니다. 그 다음에 더블 어택 명중 99 컷. 버섯모를 꺼내려고 했다. 풀 격투 타입. 가자! 1벨타르. 그럼 날개치기 4배야. 설마 기아베티 아니겠지? 와, 제발 몸만 안 저리면 됨. 진짜 몸만 안 저리면 됨. 나이스. 기아베티도 아닌데 칼춤이 들어가 있네. 꼬지모? 그래도 바위 기술이 있거든요. 물론 풀테라를 하지만. 그래서 일단 애 둘 낳고 싶어 꺼낸 다음에 풀테라 할 거임. 나도 노멀테라. 더블 어택! 미치. 급소 맞은 게 이 정도네. 근데 이거 위험하다. 잠깐만, 위험하다. 와, 이게 척하기? 근데 내가 빠르네? 이게 척을 해도? 얼마 느린 거임? 예? 드레인 펀치요? <laughs> 잠시만요. 아, 일단 마비 걸렸으니까 얘 꺼내야 돼. 1m 나가야 돼. 날개치기. 오케이, 제발! 넌 나가라, 양! 오케이, 따고.
제발 특수면 이겨. 이겼다 이거. 잘 가시고요. 체육관 2개 가지고 있으면 레벨 30까지 포켓몬 말 잘 듣고 개척하기도 얻어놓고. 저기 있다 떨구세. 와 진짜 실피 그냥 한 대만 때리셈. 나이스. 자, 팀 세긴 아지트 다 했다. 포스를 불러와. 일단 어차피 여기 깨면 이제 DLC 깨러 가니까. 자, 피나가 밤선인 뭐 어쩌라고 치근거리기. 공격 떨어졌다. 오케이, 일단 마무리 컷하죠. 아, 전에 정도는 쓸 거랬나? 아, 애매하긴 해. 깜깜 어차피 애매하네. 그냥 싸웁니다. 치근거리기. 오케이. 원한. 오케이, 니로. 제발 몸졸이지 마세요. 솔직히 선곤 손톱 억각 당했잖아. 이길만한데? 졌고요. 이 정도면 근데 에둘라코 시포는 진짜 할 만큼 다 했음. 진짜로 칭찬합니다. 오, 맞지 않았다. 레전드 상황 발생. 오케이. 개척하기. 스피드. 뭐 올라가봤자 세네. 아, 근데 제일 쉬웠는데? 미친 위협. 가자. 컷. 한 번만 써도 되잖아. 제발. 내가 한 방에만 안 터지면 괜찮거든. 진짜 진지하게. 오, 환상이 nice nice nice. 독사슬 안 나이스. 제발 명중해주라. 넌 뒤졌다. 넓게 이제. 오케이. 자, 할 수 있지? Double attack. Oh shit! 싫은 소리 더블 어택인데 이 정도 데미지? 급소에 맞았다. 아, 적당히 해. 나이스. 한 대 더 때리고 죽으면 됨. 좋았고요. 급소. 까비. 설마 근데 나 이거 DLC 안 해봤는데 설마 세 마리 다 싸워야 되는 거 아니지? 너 근데 아, 아니에요. 다행이다. 3딜은 너무 비급한 거 아니야? 이야후 없어져 버림 근데. <laughs> 뭐임? 이야후 투명돼 버림. 그림자 지나간다. 녀석의 콧대 꺾어주자. 갈 싸우는구나. 오히려 좋아. 나이스! 와, 딱댐. 덤벼. 아, 좋은데 나? 지금? 그래, 마무리 너가 해. 근데 길 꽤 잘 찾았는데? 찾았다. 건반지 녀석. 근데 왜 이렇게 커요? 진짜 이겼는데 이러면? 그냥 때리면 될 듯? 게임으로 본 수기의 탁덜. 제일 쉬웠네. 경험사탕 M 많이 모았잖아? 오, 나이스. 진화! 오잉? 따거의 모습이? 슈! 라우드본으로 진화했습니다. 어잉? 너무 많이 줘버렸나?
<laughs> 아, 잘못 눌렀다. 얘 원래 레벨 35 진화요? 고렐타로 진화했습니다. 조금 쓸쓸해 보이는 곳이지만 추억 있는 장소겠지? 잘가 오거폰. 왜? 혹시 오거폰 말이야, 너와 함께 있고 싶은 거 아닌가? 카지 계열받음. 잠깐, 그렇다면 나도 도깨비님이랑 같이 있고 싶어. 억지라는 거 나도 잘 알아. 아니 근데 오거폰이 정하는 거지 왜 네가 나댐? 근데? 그러니까 오거폰이 오! 이 스토리가 이게 맞지. 이게 맞아. 카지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누나가 이렇게 말하는 것도 맞잖아. 그치? 이게 개연성이야. 이게 개연성. 이상해졌다니까? 이렇지 않았다고. 이게 맞지. 근데 레전드는 저기 싸우고 있네? 우리끼리 싸움해서 <laughs> 쟤를 구하러 가자. 그 왜 싸우고 있냐고. 같이 구하면 되는데. 이렇게 메가자리? 아, 내가 선수 메가자리 개빡세게 나네. 거기다 비도 내리네 심지어. 달려있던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레전드 상황 발생. 램 몇이야 메가자리? 33? 이길만해! 와 진짜! 아, 하품 써야 될 듯? 풀 죽지 마셈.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안 죽을 테니까 대박. 플레어송? 오, 쉣? 예? 한 방이네? 아니 나 근데 불 고스트라. 아, 테라 한다면 박아볼래 진지하게? 가자. 자토 뚜베 1, 1, 1 올라갔으니까. 그치! 그치 이거지! 개사기! 아 진지하게 투급 보는 보다 내가 빠를 듯? 예! 말이 안 되네. 드래곤 클로? 예! 어! 어! 안 될 것 같지? 느낌이? 그렇죠? 졌네요. 예, 감사합니다. 다시 싸울게요. 얘보다 내가 빠르지 않을까? 우기기가 두 마리 잡아줘야 되는데 가능? 사플 가능? 예. 자, 드래곤 어택. 어? 가능할 수도? 잠깐만, 나 지금 상체 한 번도 안 쓴 상태잖아. 이번에 급소만 안 맞는다면? 어? 가능할 수도? 마지막 모임? 과미르. 그래서 일단은 고급 사연차 한번 매겨볼래 그래도? 벽가리가 왜 맨 마지막에 나오냐 근데. 실업범? 물력범벅이 되었다. 스피드가 떨어졌다. 아, 실음수 그냥 갈겨야겠다 그냥. 이긴 거 같은데요 그러면? 치근거리기 99거. 나이스. 그래 카지야, 우울증 걸리지 말고 아프면 병원 가고. 이제 오거폰을 잡는 거야. 오케이 오거폰 넌 내 거야. 어? 화더폼으로 싸울 거임? 예?
예? 미친. 아니 이게 테라 하면 또 특성도 바뀌잖아요. 능력치 올라갑니다. 공격이 올라갔다. 더블 어택 치면 테라. 어? 어? 기절인데? 함께한 모험의 추억이 오거폰의 힘이 되었다. 예? 아니 뭐임? 아니 뭐임? 이 phase가 있음? 예? 바본가? 덤벼 3phase. 찾았던 추억이 가멸이 되었다. 미친. 약간 싸가지 없네. 내가 구해줬는데 진심을 다해서 세 번을 싸우네 나한테. 이거 무조건 버텨줘야 돼요. 무조건이요. 버텨줘야 됩니다. 못 버티면 그냥 빡총입니다. 그냥. 20 남아라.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와, 쉣. 와, 이겼다. 이제 끝난 거지? 미친놈이야? 와, 4phase 싸발! 나 덩어리 쓸게. 무조건 이겨버림. 자 해가지고. 아, 이건 길게 좋아 썼어야 됐네. 근데 위험해. 나이스. 와, 그래도 나 전설이다. 드디어 힘이 다 빠졌나봐. 잡으려면 지금이야. 훈수 개쩌네. 오케이, 알겠어. 간지나게 몬스터볼로 잡는 거 보여드림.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드디어 잡았네. 와. 일단 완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올리고 반응 본 다음에 이어서 할지 말지 정해볼게요.